Hi, 모두들 안녕. 내가 누군지 아니? 여러분 반갑습니다. 상형에듀의 이상혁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제 순서 유형에 대한 학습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는 지우는 것도 까먹네. 기계가 다 돼가지고 <laughs> 기계 같죠? 제가 지금 굉장히 AI처럼 촬영을 하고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하우 선생님들, 네, 정말로 생각해보면 3시간, 4시간 수업하시는 선생님들, 학교 선생님들은 정말 똑같은 수업을 4번씩 하시는 거잖아요. 나는 그 생각을 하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반이 6개니까 똑같은 수업 6번도 할 수 있죠. 그죠? 그런 거 생각해보면 진짜 얼마나 힘들까 싶어요. 물론 반마다 뭐 반응이 다르고 진도가 조금씩 다르고 하니까 좀 색다른 기분이 들 수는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들잖아요. 체력적인 소모가 장난 없을 것 같거든요. 와, 어떻게 50분, 그죠? 고등학교 50분인가? 50분 수업을 하죠. 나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선생님이 45분인가? 50분 맞아. 내 기억이 잘못된 거 아니야? 나 고등학교에서 졸업한 지 얼마 안 됐거든. 여러분들하고 몇 년 차이 안 난다니까. 하여튼 순서 유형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내가 중간에 ice breaking time 힘들 것 같아서 이런 뻘소리를 나도 힘들어서 <laughs> 좀 주절주절 해봤습니다. 바로 순서 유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순서 유형은 사실 제대로 해석해 줄 필요 없죠. 왜? 지구어, 그러니까 지시어, 부사어, 반복어구만 봐도 사실 정답이 나오니까. 그래서 나도 그것만 보면서 정답을 최대한 찾을 수 있도록. 그리고 단어 단어 간의 연관성을 찾으면서 정답을 유추할 수 있도록. 근데 이거는 주의사항 100% 확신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 어려운 유형일수록 나는 쉽게, 그리고 쉬운 유형일수록 어렵게 설명을 해주는 게 내 방침이라 그랬잖아. 목적 유형은 시간 굉장히 길었고 다른 것도 굉장히 길었던 게 설명을 드릴 게 많았잖아. 근데 어려운 유형일수록 사실은 마냥 어렵게만 푸는 게 정답일 수는 없어요. 왜냐면 여러분들도 어렵게 생각하기 때문에. 오히려 어려운 문제일수록 쉽게 풀어주면 여러분들이 개꿀, 어? 생각보다 안 어렵네? 라는 안도감, 그 마인드. 그렇게 마인드를 갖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그 풀이에 대한 자신감, 내 풀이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어려운 유형일수록 36번은 사실 어렵진 않지만 37번은 좀 어렵지 않나요? 사실 좀 어려운 거예요. 얘는 좀 어려워요. <clears throat> 어렵겠죠? 예. 하여튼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해드리고자 노력을 해볼게요. 볼게요. 하지만 첫 문장은 제대로 해석할 겁니다. The potential for market improvements 그래요. 잠재적인 시장의 강화는요, is greater, 더 많이 만들어 봐요. 뭔가를 뭐 할 때? contracting, 뭔가에 대해서 이제 계약할 때, 뭔가에 대한 parties를 계약할 때, 저 파티에 ies가 붙으면 뭔지 알아요? 파티가 아니에요. 구성원입니다. 구성원. 구성원은요, have developed, 개발합니다. reputational 이라 그래요. 뭔가에 대한 평판을 개발한대요. 근데 that 이하, capital, 자본에 대한 평판을 개발한대요. 그죠? 뭔가에 대한 계약을 할 때 시장에서의 강화는 네, 뭔가 벌써부터 전문적인 학술적인 느낌 안 드세요? 네, 드셔야 됩니다. Capital that can be devalued, 다시 재가치, 재평가되는 거. 뭔가 다시 가치를 매겨주는 거를 가능하게 하고 뭐 할 때? 계약이 위반됐을 때.
계약이 위반됐을 때는 다시 강화, 다시 가치를 매기는 게 가능하다. 그 자본에 대해서. 그런 거죠. 그러니까 계약과 자본, 전체적으로 시장 경제적인 지문이구나 라는 생각이 드시면 좋아요. 바로 넘어가 볼게요. Similarly, 마찬가지로니까 앞의 내용과 뒷내용이 관련이 있을 것이고 over time landowners 라 그랬으니까 indirectly 직접적이지 아니라 간접적으로 시간이 흘러가면서 라고 했으니까 뭔가 시간이 흐르는 내용이 나올 거고 뭔가 future하고 관련이 있을 것 같다는 느낌만 살짝 들어요. 그 다음에 farmer and landowners, landowners 여기 나왔었는데 땅 소유주잖아, 그치? 땅 소유주에 대한 설명, 개발. 근데 땅 소유주가 사실은 farmer과 같이 나오면서 설명하잖아. develop, 개발한다, reputation. 평판. 잠깐만. 평판 아까 나왔었잖아, 그지? 와, yeah. 바로 나왔어요. reputation. 그러면 C가 먼저겠다, 그지? 이렇게 유추를 한번 해내고. 그 다음에 farming communities, reputation 또 나오고 are well known, 잘 알려졌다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땅과 land 소유주 어쩌고저쩌고 궁시렁궁시렁 그러면서 설명을 한 것 같죠. 그죠? 구조적으로 봤을 때 설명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또 땅 소유주는요, 뭐 할 수 있대요? under maintain, 다시 이제 아래에서 유지할 수 있다라는 거죠. 뭔가에 대해서. 그지? 그러면 future, over time도 연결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봤는데 이 땅 소유주는요, 간접적으로 모니터한다라고 말을 하기 전에 땅 소유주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뭔가 할 수 있다라는 설명이 더 길면 좋겠죠. 그러니까 A가 먼저 나오겠죠, B보다. 그리고 future로 끝낸 뒤에 B로서 이어지겠죠. 그러면 벌써 끝. CAB 정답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순서 유형은 그러니까 CAB 정답이니까 몇 번이 정답? 4번이 정답. 뚱뚱뚱. 그 다음 바로 순서 유형으로 넘어. 아이씨, 뭐야. 뚜동 뚜동. 네, 볼게요. 자, 순서 유형 두 번째 3점 유형. 아까 앞에 거는 사실 쉬웠잖아, 그지? 이렇게 해도 정답이 나왔는데, 그지? 이번에는 좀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3점짜리라고 긴장은 하지 마세요. 왜냐면 3점짜리인데 개쉽게 풀리는 거 많았잖아. 우리 어휘 유형도 개쉽게 풀지 않았어요? 그거 3점짜리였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어렵지 않으니까 긴장하지 마세요. 긴장하면 오히려 틀려요. 마인드 컨트롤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예요. 자, watch the birds. 새를 보는 거. In your backyard. 너의 뒷마당. 어머나, 우리 아파트 뒷마당에 있는 새를 봐라. 비둘기를 봐라는 생각인가 봐요. 그죠? 자, 만약에 하나의 새가요, start, 시작해요. And flies off. 날기 시작하면요, 다른 거는 따라갑니다. 다른 새도 따라간다는 거예요. 어, 그런가 봐. 몰랐네. 그런가? 그런 것 같기도 해. 하여튼 not waiting. 기다리지 않아요. Around assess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접근하는지 아닌지, the threat, 위협이 사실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기다리지 않는데요. 이런 말을 하고 있네요. 그죠? 그들은 have been infected by emotional contagion 이라 그래요. 그들은 감염된대요. 감정적인 contagion이 뭐야? Contagion. 내가 여기다가 써놨어요. 감정적인 전염.
에 의해서, 네, 감정적인 전염에 감염되는 거라는 거죠. 그죠? 그러면 그 내용하고 이어지는 걸 한번 찾아볼게요. Mark wonder. 자, A인 적은 없었으니까 A는 일단은 제끼시는데 다만 마크는 궁금해했다. 뭐뭐인지 아닌지 새에 대해서 새가 줄로 매달았을 때 이거를 한번 생각은 미리 그냥 짧게 이 정도만 해석해 두세요. 그리고 그래야지 여러분 어차피 A가 언젠가 쓰일 거 아니야. 이렇게 버려지는 쓰레기는 아니니까. 그 다음에 in a long-term research project, 뭔가에 대해서 긴 시간의 연구를 했다. 연구 구체적인 거 나왔으니까 연구라는, 아니 포괄적인 거 나왔으니까 연구라는 구체적인 거 나올 만하다. 그지? 먼저 얘 후보군. 그 다음에 the birds in the line. 라인에 있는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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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인지 아닌지. 그러면 오케이. 라인에 있는 게 나중에 나온 문장이 B가 제일 먼저 나오겠구나 라는 거를 찾아낼 수 있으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해석 제대로 안 하셔도 돼요. 라인에 대해서 뭔가에 대해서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새가 라인에 있는 거 얘는요 단지 보는 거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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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마지막 문장만 두 개를 잘 보시면 돼요. 보실게요. Where it was possible 가능한지 for each grosbeak, grosbeak이 뭐예요? 콩새류 to see every other grosbeak 다른 새 뭔가 그 다른 새에 대한 구체적인 예시를 막 설명을 하고 있었어요. 그쵸? 그 다음에 이 마크는 궁금했어요. 라인에 있는 거 more fearful 더 두려워하는지. 왜냐하면 그들은요 몰랐거든요. What their flockmates were doing 그들이 뭐 하는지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제외하고 봐봐요. 제외하고 their nearest neighbor 그들의 이웃을 제외하고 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죠? 그러면 얘는요 보세요. B가 먼저 나오는 건 맞는데 라인에 있는 그 새가 라인에 있을 때 어쩌고저쩌고 설명을 하고 매번 콩새류에 대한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나서 추가로 이 새에 대해서 궁금해했다가 맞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 다음 문장은 얘가 되는 거예요. 왜? Linear array. Linear가 뭐예요? 선형의 이거예요. 이거. 살짝 선형의 array. 선형의 배열. 이런 얘기도 하는 거예요. 선형의 배열하고 얘랑 관련이 없잖아요. 얘는 일자랑 관련이 있지. 그리고 맨 윗문장은 일자랑 관련이 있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얘가 먼저 나와야 되는 거죠. 왜냐면 선형의 내용은 뒤에서 나오는 내용이 없으니까. 그죠? 그러면 정답은 A가 맨 끝으로 가는 BCA. 그래서 BCA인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네, 좋습니다. 순서 유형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삽입 유형에서 만나요. 빠이빠이. 아, 목 아파. 잠시만요. 삽입 유형. 아이고, 아이고.